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업설명회를 맡은 루이지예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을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저희 TEN International 구독해주시는 천육백오십 명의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빙떡 같은 내년에도 쓰잘데기 없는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년에 준비되어 있는 콘텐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제가 뭐 이걸로 돈을 많이 버는 편도 아니고요. 그냥 적금처럼 그냥 이자 키우는 식으로 그냥 키우는 그런 콘텐츠 채널이에요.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드디어 육 개월 만에 수익이 발생했어요. 음, 십, 십만 원? 십만 원밖에 못 벌었어요. 육 개월에서. 돈을 쏟아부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유튜브에 너무 매달리지 마시고 직업을 가지세요. 직업을 갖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구성 중인 아이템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기존에 여러분들께서 지하철 시리즈를 많이 사랑해주셨는데요. 일단 어제 사 호선 정기포트로 풀코스를 한번 달렸잖아요. 이제 일 호선이랑 삼 호선도 풀코스를 한번 달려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일 호선은 서울교통공사가 운영하는 그런 코스를 달릴 거고요. 자, 삼 호선은 조화에서 하남까지 풀코스로 달려보려고, 아마도 작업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그러니까 이 작업을 하는 동안에는 여러분들께서 부탁하시는 것들은 아마 당분간은 만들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내 거 왜 안 올려주냐 하는 부분이 있어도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일단 일 호선, 삼 호선 정기포트를 다 만드는 대로 여러분들께서 올려주시는 거 차근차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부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희가 지금 주로 만드는 게 서울교통공사 구간 위주로 만들고 있어요. 일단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음원 파일도 일단 요것밖에 없고요.
지금 코레일, 그리고 김포, 김포 골드라인, 그리고 지방에 있는 지하철은 제가 사실상 못 만드는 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샘플을 따는 게 없어요. 그리고 코레일은 그 음원이 올라와 있는 것도 없고요. 이거를 샘플을 따려면 제가 이걸 타러 가야 돼요. 지방에 있는 것도 그렇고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만들어드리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고요. 가상으로 만들어 볼 수는 있겠지만 아마 우선순위로는 밀릴 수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두 번째, 제가 한 네 달 전에 올렸던 콘텐츠인데요. 스크린 야구 중계 방송이에요. 뭐 생중계는 아니고 녹화, 녹화 중계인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버전이랑 에스비에스 스포츠 버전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이제 예전에 이제 아는 남동생이랑 두 번 해가지고 일 승 일 패를 걸었습니다. 근데 그 기껏 작업, 어렵게 작업해서 올렸는데 이 친구가 초상권 침해를 들고 나오면서 어, 일단 이 친구가 나왔던 부분은 다 날려버리고 제가 나온 부분만 올렸죠. 저하고 한번 대결을 하고 싶으신 분은 나중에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얼마든지 붙어드리겠습니다. 뭐 삼 대 삼도 괜찮고 일 대 일도 괜찮고요. 아무튼 지금 일단 코로나 때문에 지금 집합금지 명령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코로나 상황을 봐서 스크린 야구를 할 그런 상황이 조성되면은 대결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그 야구 시즌 전에 이제 전력 분석하는 그런 토크쇼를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기본적인 구상은 이제 썰전처럼 세 명이 와가지고 사회자 가운데 앉혀놓고 일단 이상적인 구상이 한쪽은 두산팬 한쪽은 엘지팬 해가지고 잠실 썰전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볼 생각이에요. 일단 뭐 지금 한 대충 그 유력한 출연 후보를 일단 던져놨는데 일단 생각은 해보겠다고 했고요. 일단 장소 섭외도 해야 되는데 일단 돈이 많이 드는 만큼 일단 보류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콘텐츠는요, 저희가 원래 구독자를 모았던 콘텐츠가 야구 콘텐츠였어요. 그 잠실 곰돌이 노래방으로 이제 구독자를 많이 모았었는데요. 그 원래 정기 결정이 되면은 내년에도 잠실 곰돌이 노래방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또 중국 투어를 한번 만들어 돌아볼 생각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들고 나서 징크스 같은 게 있는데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만들었는데 공교롭게도 두산 베어스가 준우승을 해버렸어요. 네, 작년에는 그냥 뭐 저작권 그런 게 관련, 저작권 같은 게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안 만들었는데 공교롭게도 우승을 해버렸고요. 음, 내년에는 뭐 어차피 우승 못할 거니까 만들어볼 생각이에요. 일단 내년에 코로나 상황이 진정돼가지고 경기장에 입장이 되면 카메라 들고 가가지고 노래방처럼 편집을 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구상하고 있는 콘텐츠는 해외 로케이션 콘텐츠입니다. 제가 작년에 오월달에 일본 도쿄에서 교토까지 제이알 전철만 타고 하루 종일 이동하는 그런 콘텐츠를 만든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걸 이제 편을 치워가지고 홋카이도에서 후쿠오카까지 이박 삼 일 걸리더라고요. 네, 지하철을 이나 이제 전철을 타고 신칸센 절대 안 탑니다. 이게 너무 완행만 타면 한 일주일 걸리니까 저는 이제 전철이 없고 지하 터널인데 그게 신칸센밖에 움직이지 않아요. 이, 이 구간만 신칸센을 타고 땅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전철로 갈아타서 또 이동하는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대충 견적을 잡아봤는데 뭐 제이알 패스를 타고 이동을 하거나 제이알 패스를 타고 이동하면 한 삼십만 원? 티켓 일주일 이용권이 삼십만 원 정도, 그 정도 보고요. 그냥 대충 티켓을 일일이 끊고 가면은 아마 사오십만 원 정도 그렇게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는 동생을 꼬셔놨고요. 내년 원래는 올해 가려고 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해외를 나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뭐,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사업설명회 다섯 가지 콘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뭐 그 밖에도 여러분께서 하고 싶은, 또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함께하고 싶은 그런 콘텐츠가 있으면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그래가지고 괜찮다 싶으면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어, 채택이 되면 뭐 제 돈 쓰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을 돈도 써야 되니까 신중하게 선택, 신중하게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막 던지다가 채택돼가지고 여러분들 돈 날리는 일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여기 콘텐츠를 또 만들기 위해서 작업실로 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별거 없는 콘텐츠지만 지금까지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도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